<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이 망할 듯 호들갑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저는 이제 이 제목을 좀 이렇게 제목을 가지고 얘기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띄워놓은 거고요. 실제로 앞으로 몇 년이 지나면 지방정부 난리 납니다. 지방정부들이 왜 난리가 납니까? 부동산 거래가 실종이 돼서 뭐 각종 세금들을 내줘야 되는 호구들이 없다 보니까 이제 세수가 부족해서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그리고 3억, 5억, 7억, 10억 비싸게 분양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는 거죠. 왜? 처음에는 이제 분양만 받으면 아, 주변 시세가 14억이래. 내가 10억에 분양을 받았어. 시세보다 4억이 싸다라고 얘기했는데 알고 봤더니 주변 시세 14억이 가짜였던 거예요. 실제로 거래 가격은 얼마였냐? 진짜 가격은 7억이었다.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10억에 분양받은 게 가격이 한 7억까지 내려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대출을 한 4억 5억 받았는데 시세가 7억까지 내려오면 어떻게 됩니까? 은행권들은 이제 대출 원금 일부를 갚으라고, 역시 3억씩 갚으라고 이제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돈 없어가지고 못 갚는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그래, 그럼 너 가산금리 물어. 혹은 대출기간이 30년인데, 그럼 너 40년으로 늘려. 50년으로 늘려. 대신에 이자는 지금보다 한 1%만 올릴게. 이러는 거죠. 사실상 기득권들, 금융권들, 정부들에게 잡아먹힌 그냥 물고기 신세가 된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아마 무수히 많이 감당 못하겠다라고 두 손 두 발 들면서 경매 물량으로 폭증하고 급매로 튀쳐나오고 생 난리가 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럴 리 없는 것처럼 정부가 대책을 마련해가지고 그 영끌하고 빚투한 사람들을 해결해 줄 것처럼 분위기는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왜? 개개인의 결정인 거고 개인이 그렇게 책임지고 개인이 그렇게 뒤집어 쓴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 또 기득권들, 대개 부자들은 또 현금 가지고 있다가 그 영끌들이 빚투하고 무리하게 이제 감당 못하게 들고 있다가 쓰러지고 뱉어내는 것들을 또 싸게 또 주워 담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이러죠. 이번에 2021년, 22년에 586들이 돈을 되게 많이 벌었답니다. 왜? 비싼 최고가에 30대들한테 집을 팔았기 때문이죠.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천안에 원래 한 2억 5천 3억 하던 집을 2021년에 30대한테 10억에 팔았대요. 10억에 팔고 이 사람은 1억에 월세 150만원 살고요. 9억을 가지고 다시 은행에 집어넣고 채권 같은 거 혹은 고배당 예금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매월 이렇게 200만원씩 300만원씩 벌면서 여유 부리면서 산다는 거죠. 이게 이번에 벌어진 586들이 이제 대거 부자가 된 진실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반대로 얘기하면 앞으로 몇 년이 지난 다음에 3년, 4년, 5년 지난 다음에 많은 이들이 몰락하고 무너지고 할 때 정말 헐값에 자기가 원하는 물건을 평생 갖고 가겠다라고 생각하고 살려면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그냥 청약만 하면 로또다, 당첨되면 부자가 된다, 이런 생각으로 뛰어들면 안 되고 그때는 목숨을 걸고 발품 팔아야겠죠. 발에 땀나도록 사사꼬꼬 쫓아다니면서 확인하고 또 점검하면서 정말로 그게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를 따져봐야 되겠죠. 그런 마음으로 정말 간절하고 정말 목숨을 걸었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움직여야 정말 원하는 것들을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어떻다? 그때 현실은 주변 상황들은 어떻게 된다? 아비규환 지옥이 벌어졌다라고 생난리가 날 겁니다. 2014년, 15년, 13년 어땠냐? 사람들이 엄청 싸도 있잖아요. 안 샀어요. 그때 잠실 쪽에 송파구 잠실에 레이크팰리스, 트리지움, 엘스 20평대 25평이 6억 중반에서 한 7억 초반, 7억 중반, 30평대가 6억 후반에서 한 9억 초반까지 했어요. 42평 막 이런 게 9억 초반, 8억 후반, 9억 초반, 뭐 10억 안 했단 말이에요. 지금하고 따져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가격의 절반 이하죠. 13년, 14년 이럴 때 저기 뭐야 광화문 쪽에 경희궁의 아침 제 고참이 그걸 샀단 말이에요. 샀는데 사자마자 나중에 어떻게 됐냐? 미분양. 뭐 마이너스 프리미엄 막 이랬단 말이에요. 거기만 그랬냐? 저기 성동구에 뭐 동대문구에 성동구인가 뭐 텐질 막 이런 거 20% 할인. 뭐 사방에 20% 30% 할인이 그냥 기본이었어요. 그러한 일들이 앞으로 벌어진다 안 벌어진다? 벌어진다. 제가 가까이 지내는 회사 동료가 있어요. 그 동료한테 농담 반 진담 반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중에 강동구 둔촌주공 30평대 7억대 사라고 얘기 계속합니다. 농담일까요? 농담 아니라는 거죠. 그런 일이 절대 안 일어난다? 누가 장담하냐라는 거예요. 나중에 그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때 가면 어떻게 되냐? 시중금리 9%, 10%, 12%막 미치는 거죠. 둔촌주공에 있는 조합원들 12%, 15% 이자 감당 못해가지고 뱉어낸다라는 겁니다. 그런 날이 오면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대출도 좀 내고 뭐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사면 괜찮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때가 되면 기회일 거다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때가 되면 3년, 4년, 5년 뒤쯤이 되면 대한민국 망한 것처럼 난리가 날 겁니다. 지방정부, 중앙정부, 뭐 부산이고 대구고 인천이고 경기도고 지랄이고 전부 다 세수가 부족하다고 쌩 날릴 거라는 거죠. 그런 일이 벌어질 때 누군가는 조용히 앉아서 큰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큰 돈을 번다라기보다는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대한민국이라고 한 나라가 사기꾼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문재인 정부 때 그렇게 뭡니까? 전세자금 대출을 그렇게 심하게만 안 해줬더라면 가격이 그렇게 올랐을까? 혹은 부동산 교란 세력들, 부동산 그 시장에 그 교란시키는 그런 사기꾼 같은 놈들을 형사정책연구원에서 700페이지가 넘게 보고서를 만들어가지고 보고했을 때 문재인 대통령이나 국토부 장관이나 경제관료들이 좀 그 엄중한 현실을 직시하고 사법당국들을 통해 가지고 처벌을 했더라면 이 지경까지 갔을까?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드는 거죠. 문재인 정부 때 코로나 이후에 경제성장률 4% 달성했다고 자화자찬하고 떠들어댈 때 그 뒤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정부의 재정적자가 400조가 넘게 늘어났었죠. 뭐 각종 복지정책을 내세웠다라고 해서 되게 좋아진 것처럼 사회의 뭐 안전 장치가 많이 갖춰진 것처럼 얘기했지만 실제로는 부동산 거품을 이용해서 만든 허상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거품들이 앞으로 윤석열 정부 기간 내내 아마 터져 나올 거다라고 보면 맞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마음을 먹고 지내야 되겠습니까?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정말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세상을 안전하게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겁나는 세상인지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아무도 믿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부모가 얘기해도 의심하고 확인하고 해야 됩니다. 와이프든 남편이 얘기하는 거든 아이들이 얘기하는 거든 정말 의심하고 확인하고 계속 확인하면서 누군가에게 책임을 지우거나 아니면 그 사람의 결정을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는 것만큼 위험한 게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발품 팔고 돌아다니고 해도 실수하고 사고 칠 수 있는 게 현실입니다. 정말로 정말로 앞으로 엄청난 충격들, 경제 대위기가 올 건데 준비되어 있는 누군가에게는, 극소수에게는 아주 큰 기회가 될 거다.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주거터전 혹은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사업하는 사업 장소가 정말 정말 좋은 조건으로 아마 나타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때를 위해서 지금은 어때야 된다? 바짝 바닥에 엎드려서 정말 숨만 쉬면서 목숨줄 같은 현금을 마련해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